예, 반갑습니다. 268번. 닮은 듯 안 닮은 듯 뭐 썸 타는 거 같지 우리 친구들. 우리 이거 하나만 기억하자. 늘 했던 거. 인수정리, 나머지 정리. 만약에 P1 값이 0이라면 PX라는 다항식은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나머지가 0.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럼 P2가 0이다. 그러면 PX라는 다항식은 x-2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나누어 떨어진 0이니까. 이것만 좀 포인트로 두면 돼. 늘 연습했던 거야. 하지만 B단계 상이나 C단계는 우리가 늘 했던 식을 조금 꼬아놓쳐. 그럼 우리가 알던 식으로 고쳐야 돼. 그게 포인트야. 한번 보겠습니다. PX가 3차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3차식. PX가 3차식. 그때 P1은 2분의 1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P2는 3분의 2이고, 우리 친구들. P3는 4분의 3이고, 그 다음에 P4는 5분의 4일 때, 이 조건일 때, PX를 x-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럼 이 값이 0이 되니까, 5죠, 우리 친구들. P5 값을 구하라는 거네, 우리 친구들. 나머지 정리해서. 우리 PX의 정체를 알아야 되겠네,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러면, 포인트는 이거야. 우리는 는 0꼴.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근데 2분의 1이 있어. 그럼 이항해야 되겠지. 우리가 아는 식으로 고쳐야 한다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0. 됐습니까? 양변에 매수 구하면 좀 편하겠니? 2. 2P1 빼기 1은 0이지. 그렇지. 이렇게 고치는 연습. 이놈도 바로 할까요? 3P2 빼기 2는 0. 는 0꼴로. 우리는 인수를 찾으려고. 인수를. PX라는. 그렇지? 됐니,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놈은 그렇죠. 4P3 빼기 3은 0. 그 다음에 이놈은 그렇죠. 5P4 빼기 4는 0이네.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끝나면 우리 친구들 봐봐. X 대신 뭘 넣니? X 대신 1을 넣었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럼 X 대신 1, X 대신 1, X 대신 2, X 대신 2, X 대신 3, X 대신 3, X 대신 4, X 대신 4. 보여요? X가 1인데 1보다 크네? X가 2인데 1 크네? X가 3인데 1 크네? X가 4인데 1 크네? 규칙성 보여요? 그럼 이거는 x 플러스 1이죠? X가 1 넣으면 2가 되잖아. 2 넣으면 3이 되잖아. 그렇지? px 마이너스 x는 0이 되는 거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X 대신 1을 넣었잖아. 그렇지? 그럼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이놈의 식은 2를 넣었을 때 0이니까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2를 넣었을 때 0이니까 x-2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이놈의 식에다가 3을 넣으면 4p3 빼기 3은 0이니까 x 빼기 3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4를 넣으면 4 더하기 5p4 빼기 4는 0이니까 x 빼기 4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 px가 3차식이잖아. 그래 안 그래? 3차식. 3차식. 3차에다 1차 곱한 게 4차죠. 그래서 4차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최고차수의 계수를 알아 몰라? 모르니까 A로 놔둬야 되겠지. 이게 두 번째 포인트야. 다시 한번 첫 번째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나머지 정리해서 이렇게 고치는 거. 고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식을 적은 다음에 3차식의 계수를 모르잖아. 최고차수의 계수를. 그래서 이제 A를 잡아줘야죠. 이게 포인트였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 A를 구해야 되겠다. A를 구해야 돼. 오케이? A를 구해야 돼. 그러면 뭘 이용하는 게 좋겠니 우리 친구들? A 구할 때. 뭐 구할까 우리 친구들? 이게 사라져야 되니까, 그렇지? X에다 마이너스 1을 해야겠지. PX가 사라져야 되니까. 아직 PX의 정체를 모르고 A를 구해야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수치대입법. 오케이? X에다가 몇을 대입해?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이놈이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1이죠, 그렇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짝수니까 양수고, 그러면 2, 5, 10, 10에다가 10이니까 120. 그러면 1은 100, 120a가 되니까 a는 120분의 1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항상 항등식은 우리 친구들, 오케이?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니까 우리 친구들 이 px의 정체를 모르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되잖아. 이게 사라지잖아. 그래서 a만 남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A가 120분의 1이야. 그럼 다시 이쁘게 적을까? X 플러스 1 px a가 120분의 1. 됐니 우리 친구들? x-1, x-2, x-3, x-4가 되죠. 그때 우리는 이제 P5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결론은 x에다 뭘 대입하면 돼? 5를 대입하면 되겠다 우리 친구들. 5 대입하면 6P 5, 그렇죠? 120분의 1 곱하기 5 대입하면 4, 5 대입하면 3, 5 대입하면 2, 5 대입하면 1. 그럼 4, 3, 12, 10, 이거 약분되고 또 1, 5 약분되네. 그러면 6P5는 5분의 1이니까 우리 친구들 P5는 얼마입니까 우리 친구들? 양변에 6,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돼 우리 친구들? 6분의 1이니까 30분의 1이 되겠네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서 P 뭐야 잘못됐나?
어우, 야, 마지막에, 야. 여기에 빼기 x 있잖아요. 오케이, 빼기 x는 120분의 1이잖아. 그래, 안 그래? 마지막에 좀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P5 값으로 하는 게 x에다 5 대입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6P5, 그렇지? 빼기 5는 120분의 1. 그렇지? 5 넣으니까 4, 3, 2, 1이지. 그래서 6P5 빼기 5는 아까 이게 얼마 나왔지? 5분의 1이 나왔죠, 우리 친구들. 그럼 6P5는 오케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5에 플러스 5. 그러면 5분의 25니까 5분의 26이 되지. 그래서 P5는 얼마니, 우리 친구들? 6분의 1을 곱해야지. 양변에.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아, 이게 복잡하노. 3 13이네. 그래서 15분의 13이 나오겠네. 죄송합니다. 이걸 빼먹었네, 우리 친구들. 그래서 15분의 13이 되겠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연산을 좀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하는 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그렇죠? P1이 0이면 PX한 다항식은 1, PX한 다항식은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뭐 P2가 1이라면 PX의 다항식은 x 대신 2 넣었지, 2. 그래서 x-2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이것을 는 0꼴로 고쳐줘야지. 이쁘게. 그래서 보자. X 대신 뭐 넣었어요? 1 넣었죠. X 대신 1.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근데 x 대신 1 넣었는데 1보다 1 더 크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1이지. 그래서 x 플러스 1 곱하기 px 빼기 x는 1 넣었을 때 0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2 넣었을 때 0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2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3 넣었을 때 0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3, 4 넣었을 때 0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4의 인수를 가지고 있어. 이놈의 다항식. 됐나? 네, 최고차수 계수 모르니까 우리가 특정한 미지수, 좋아하는 문자 a를 설정한 거야, 우리 친구들. 먼저 이걸 구해야지, a를. 그래, 안 그래? 근데 px의 정체를 몰라요. 그럼 px를 사라지게 해줘야 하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px의 정체가 사라지고 a 값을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a가 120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때 이 px가 x-5로 나누어서 나머지니까 p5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래서 x 대신 5를 대입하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이걸 못 적어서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P5 값은 15분의 14. 나머지가 바로 15분의 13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